자, 과연 무엇을 보여줄 것이냐? 로보택시와 관련해 테슬라가 출원한 네 가지 주요 특허들을 기반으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로보택시 이벤트는 테슬라 본사나 기가팩토리에서 진행되던 여느 테슬라 행사와는 달리 영화 촬영지 스튜디오에서 열린다는 점이 좀 신선한데요. 일반 도로에서는 자유롭게 테스트를 보여줄 수도 없거니와 참가자들에게 로보택시를 호출하고 탑승하는 체험을 제공할 계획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테슬라는 최근 차량이 스스로 운전자를 픽업하러 오는 액츄얼리 스마트 서몬이나 셀프 주차하는 오토파크와 같은 첨단 자율주행 보조 기능들을 잇따라 출시했는데요.
아직 테슬라는 운전자가 없는 자율주행 허가를 받지 않았다고 했는데 스마트 서몬 같은 기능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 이는 운전자가 스마트폰의 테슬라 앱을 통해 이러한 기능을 작동 및 중단하기 때문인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자율주행은 인간의 물리적 통제나 모니터링이 없는 것으로 스마트폰에 의해 통제되는 것은 자율주행으로 간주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로보택시 이벤트 참가를 희망하는 분들은
구월 십칠일까지 테슬라 아이알 웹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되는데요. 조건은 칠월 삼십일일 기준 테슬라 주식 보유 여부를 증명하면 됩니다. 단 여기에서 당첨이 되어야 하는데 테슬라 보유 한 주당 하나의 추천권과 동일해 보유 수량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당첨자는 구월 이십삼일 주간에 개별 이메일로 통보되며 엘에이에서 열릴 것이라고 하네요.
영상 올리고 나면 한국 기준으로 한 하루 정도 응모할 시간이 남았는데 단 뽑히더라도 엘에이까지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응모하셔야 합니다. 자, 특별한 이벤트 장소에다가 또 이번에 공개할 내용들에 대한 기대도 좀 높은 상황입니다. 머스크가 행사 날짜를 시월 십일로 연기하면서 늘어난 시간으로 인해 다른 몇 가지를 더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인데요. 자, 과연 무엇을 보여줄 것이냐? 로보택시와 관련해 테슬라가 출원한 네 가지 주요 특허들을 기반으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박스드 제조 공정에 대한 국제 특허입니다. 자, 이달 초 테슬라가 이천삼 년에 발표한 차세대 자동차 제조법인 언박스드 공정에 대해 국제 특허를 출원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전통적인 제조 방식과 달리 차량을 여러 섹션으로 나누어 동시에 작업한 후 최종 조립 단계에서 완성된 섹션들을 조립해 차량을 생산하는 개념입니다. 자, 이 방식에 대한 효율성과 혁신은 이미 많이 알려졌지만 특허에서 공개된 세부 사항은 크게 세 가지로 볼트 등을 사용해 용접 없이 섹션들을 결합하고 최종 조립하기 전에 페인팅 등을 해서 전체 차체 규모의 페인트 샵이 필요 없게 됩니다. 또한 개별 모듈로 조립한 후 전체를 조립하면 일반 생산 라인을 축소해 생산 속도를 크게 향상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전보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 있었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이 언박스드 제조법이 다양한 차량 유형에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픽업 트럭을 기반으로 설명한 것이 많아서 사이버 트럭에 사용된 기술들, 예컨대 뭐 네트워크 아키텍처, steer by wire, 사십팔 볼트 전기 아키텍처 등이 들어간 이유가 설명이 됐습니다. 이 unboxed 방식이 작동하려면 가능한 적은 와이어와 파이프, 또 모든 섹션이 독립적이어야 하는데 사이버 트럭은 한 절반 정도의 unboxed 프로세스가 적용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마도 사이버 트럭 출시를 좀 더 늦출 수 없었다거나 전체 unboxed 프로세스는 로보택시에서 보여줄 계획이었지 않았을까. 어쨌든 가장 기대되는 포인트는 로보택시가 정말 unboxed 제조 공정을 백 퍼센트 통해 제조가 되었는지 현실화 여부입니다. 자, 다음은 로보택시 좌석에 대한 예상입니다. 이 이인용 좌석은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거나 뒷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완전 누울 수 있도록 설계됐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우선 이천이십일 년 테슬라는 회전식 앞좌석 특허를 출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유월 호주 국가교통위원회가 자율주행 차량 설계와 관련한 법률의 필요 변경사항을 업계와 논의했는데, 여기서 테슬라는 안전 또는 편안함을 목적으로 설계된 자율주행 차량의 좌석 설계를 제한하면 혁신에 제약을 줄 것이라고 말하며, 설명을 위한 예시로 운전자가 탑승자가 돼 좌석을 완전히 뒤로 젖히고 잠을 잘 수 있도록 허용하거나 회전할 수 있는 설계, 앞을 보는 좌석이 없는 설계가 가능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관련 특허도 있고 충분히 로보택시에 적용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다음은 지난 칠월 테슬라가 이천이십삼 년 자동 위생 시스템 특허를 출원한 사실이 또 공개가 됐는데요. 특허 출원 배경에 여러 사람이 공유하는 차량의 단점이 위생이라고 설명을 해서 로보택시 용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특허는 다양한 센서를 사용해 실내 환경을 추적 감지한 후 유브이와 난방 시스템 등을 작동시켜서 실내를 자동 살균 및 위생 처리하는 자동화 기술인데요. 첨부된 이미지도 로보택시와 너무 흡사하죠. 자, 나아가 로봇이 소독해주는 소독장으로 자동 이동해 딥 클리닝까지 받게 하는 계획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로보택시 위생관리에 대한 계획도 이미 특허가 공개된 만큼 이벤트에서 자세히 다뤄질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충전 특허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스스로 충전도 할 수 있어야겠죠. 일부 도면들인데 무선 충전의 전력 효율을 최적화하는 기술들로 과연 테슬라가 얼마나 무선 충전의 효율성을 달성했는지가 또 이번 행사에서 밝혀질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 지금까지 무선 충전이 주류가 되지 못한 이유가 케이블 충전 대비해서 효율성이 많이 떨어져서인데요. 일부 타 솔루션은 구십오 퍼센트까지 효율성을 달성했다고 주장하고도 있기 때문에 과연 테슬라는 어느 정도일지 또 주목해볼 포인트고요. 테슬라는 오래전에 공개한 이 로봇 스네이크 충전기에서 벗어나 드디어 지난해 처음으로 이 무선 홈 충전을 스포했는데 이후 무선 충전 기술 스타트업 와이페리온을 인수한 후 일부 직원을 남기고 다시 매각한 사실이 보도되었지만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언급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말 테슬라 임원이 한 인터뷰에서 테슬라가 유도식 무선 충전 패드를 개발하고 있다고 확인했으며 올 초 서비스 매뉴얼에 사이버트럭 배터리 팩에 Inductive Charger Header라고 하는 무선 충전 커넥터에 대한 언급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즉, 무선 충전 스테이션이 출시가 되면 사이버트럭도 개조를 통해 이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제 명백한 특허들까지 최근 공개가 되면서 테슬라가 무선 충전 기술을 드디어 선보일 준비가 되었다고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일론 머스크는 시월 십일 이벤트가 모델 쓰리 공개 이후 테슬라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 것 같다는 글에 본인도 같은 생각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앞서 본 네 가지 특허 기술들만 다루어도 이전에 테슬라에 없던 새로운 혁신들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자율주행의 본질, 에프에스디 기술이 어느 수준까지 진행되었는지, 로보택시가 언제 어디에서 출시할 예정이며 규제 허가는 어떤 상황인지를 명쾌히 설명할 수 있어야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가올 시월 십일 로보택시 이벤트를 고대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